이억 원대 오백 평에 육박하는 대호지면의 탄탄한 슬라브집 안내해드립니다. 오늘 매물 가격 절충이 되었습니다. 전속중개 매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오늘 계약 면적만 토지 면적 약 사백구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단독주택 삼십사 평, 창고시설이 삼십구 평 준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버튼 누르시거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정말 따뜻하고 온화한 봄날씨가 너무 아름다운 이 계절입니다. 오늘 이 계절에 시골은 이렇게 바쁜 농번기 시절을 보내고들 계신데요. 자, 오늘 매물 이렇게 바쁜 농번기에 농작을 준비하시는 오늘 우리 매도인분이 손수 주택을 지어서 잘 살다가 이제 이사를 준비하시는 매물로 안내해 드립니다. 오늘 농가주택이 소재한 곳은 당진시 대호지면입니다. 도로 상황 너무 좋고요. 그리고 주택과 창고까지 정식으로 등기가 완료된 매물로 안내해 드립니다. 저희가 이 주택과 창고 그리고 주택 옆으로 붙은 밭까지 매물을 안내해 드린데요. 본 토지가 속해 있는 토지 면적은 사백구십오 평 정도 됩니다. 그러나 국유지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오백 평이 넘는 토지 면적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 차선 도로변을 접하고 있고요. 주택, 그리고 그 옆으로 창고시설, 그리고 그 옆으로 밭이 있습니다. 초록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의 경계입니다. 대, 그리고 창고용지, 그리고 전, 합이 약 사백구십오 평입니다. 자, 오늘 매물은 서산 아이씨에서 약 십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약 십오 분에서 십칠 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진시 대호지면이지만 서산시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전 밭 부분에 추가로 건축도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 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내버스 정류장도 약 백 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집들이 많지 않은 것도 또 장점입니다. 옆집이 딱 붙어 있어서, 어, 신경 쓰이거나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단독 생활이 보장된다는 점이 또 하나 중요한 장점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지상으로 내려가셔서 현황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택 정면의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택 정면 이렇게 넓게 대형 차량 진출입이 가능할 정도로 넓고요. 오늘 대지 평수는 약 백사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주택 창고 용지가 백삼십삼 평, 그리고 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약 이백이십일 평입니다. 농림지역 토지가 아닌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토지의 건축이 물론 가능합니다. 주택 측면을 통해서 후면 모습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택 후면입니다. 후면에도 이렇게 따뜻하게 햇볕 가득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택은 이천오 년 십이월 십구일 준공입니다. 제가 창고와 함께 주택을 지을 때 같이 지으셨기 때문에 창고도 역시 같은 해에 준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주택 후면을 통해서 지금 창고 쪽의 용지까지 걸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대형 창고 상당히 유-, 유용하게 쓸모가 있겠는데요. 잘 활용하시면 또 다른 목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또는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철거를 통해서 어, 이 창고 용지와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전 밭 부분에 추가로 건축을 한 채 또는 두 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예전에 소를 몇 마리 키우던 우사로 사용되던 곳인데요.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철거를 통해서 이 부분 밭으로 이용하시거나 또는 건축하시면 되겠네요. 다시 주택 그리고 창고의 전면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주택 사용하시면서 넉넉하게 텃밭 공간 가꾸실 분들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지인분 또는 가족분들과 함께 남은 토지에 건축을 추가로 하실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립니다. 자, 창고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창고 넓습니다. 지금 현재 농기구 또는 이렇게 많은 물건들 야적해 놓는 창고로 이용 중입니다.
오늘 지난번에 광고해드린 가격보다 상당 부분 절충이 된 가격으로 오늘 안내를 해드립니다. 오늘 매도인분이 의뢰하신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자, 주택 전면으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 역시 앞마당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대형 트럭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고 계신 창고 약 삼십구 평형으로 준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창고 시설로 강파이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창고 안에 있는 이런 시설들, 이런 물건들은 다 치워주신다고 하니까요. 어, 물건들에 대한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 겸용입니다. 이렇게 화목 보일러 사용할 수 있도록 나무를 많이 해 놓으셨는데요. 이 나무들 다 놓고 가신다고 합니다. 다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해놓은 화목 이 나무들은 놓고 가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화목 보일러 옆으로 역시 기름 보일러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기름 보일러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 마당 굉장히 넓고요. 대형 트럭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데크 공간도 넓습니다. 주택 내부로 이동하는 공간 중에 이렇게 데크 공간도 넓다는 점 다시 보여드리고요. 이 데크는 오일스텐 한 번 정도만 발라주시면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주택 출입구 넓습니다. 이 부분 신발장 하나 다시 해 놓으시면 넉넉하게 신발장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만드실 수 있겠고요. 자, 주택 내부는 방이 세 개, 욕실이 하나, 그리고 거실과 분리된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약 삼십사 평입니다. 이천 년도경에 이렇게 준공이 된 슬라브 주택은 평형수가 작은 주택이 대부분인데요. 오늘 주택은 약 건축 평수가 삼십사 평으로 이렇게 주방이 분리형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 공간에 냉장고 몇 대 놓으시고 이렇게 김치냉장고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이라 또한 깔끔하게 이렇게 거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약간 수리가 필요합니다. 많은 부분의 수리는 필요 없고요. 어, 벽지와 그리고 도배 그리고 욕실 공사 한 번만 하시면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방들이 이렇게 다 큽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당진시 대호지면에 소재한 오백 평에 육박하는 이억 원대 슬라브 주택 매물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서산대표 공인중개사 전속 중개 매물로 안내해드립니다. 요즘 이억 원대에 이렇게 토지가 넓은 시골 주택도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데요. 광고 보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고 현장 방문은 중개사와 함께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 오시는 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산 아이씨에서 나오시면 우측으로 운산면 행정복지센터, 운산면사무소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정문 바로 앞에 저희 사무실이 있습니다. 주차장 걱정하지 마시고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